탄수화물 평균값보다 낮은 것들을 추려보고 또 당류의 평균값 삼 그램보다 낮은 것들을 한번 추려봤고 단백질은 십구 그램보다 높은 것들을 이렇게 추려서 제가 컬러로 표시를 해놨었어요. 이 세 가지를 다 충족시킨 게 이제 이더핏의 초코 곡물, 더단백 곡물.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성분 일 등은 더단백 곡물 맛. 그리고 맛과 성분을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아니면 이런 얼굴의 그런 쉐입이라든지 조금 슬림해진 것 같아서 저는 꽤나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깡츄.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제가 구독자 천 명이 됐습니다. 와! 진짜 미흡하지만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합니다. 제가 구독자 천 명 기념으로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 선물을 잔뜩 가지고 왔으니까 우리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제가 마지막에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백 번 예고를 했던 스위치온 다이어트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와! 저는 두 달을 했어요. 한 달하고 한 달 쉬고 한 달하고 이렇게 해서 총 두 달을 했고, 그리고 결과론적으로 체지방이 쏙 빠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으면서 이야기할 거는 솔직히 스위치온 다이어트란 무엇인가, 이거는 나무위키랑 우리 박용우교수님 유튜브에 훨씬 더 자세하게 나오고 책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생략하고, 이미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 제가 좀 도움을 받았던 그런 팁들이라든지 이 개월을 하면서 얻어냈던 꿀팁들, 운동 방법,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 스위치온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단백질 쉐이크잖아요. 제가 무려 열세 가지의 단백질을 직접 사서 맛보고 즐기고 분석까지 하면서 추천하는 단백질 쉐이크까지 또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과를 한번 볼게요. 맨 처음에 했던 게 작년이거든요. 십이월 초에 했고 그때 몸무게가 오십오 킬로그램, 골격근은 이십일 점 사 킬로그램, 체지방은 십오 점 삼 킬로그램였습니다. 그리고 일월 사일에 쟀을 때 몸무게는 영 점 일 킬로그램 오히려 불었지만은 우리 골격근은 플러스 영 점 오 킬로그램가 됐고 체지방은 마이너스 영 점 칠 킬로그램가 돼서 굉장히 이상적인 인바디가 나왔어요. 근데 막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막 마이너스 막 삼 킬로그램 이렇게 빠진 건 아니었던 이유가 연말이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만남이 잦아지고 결국에는 술을 절대 먹으면 안 되는데 술을 좀 먹었습니다. 와인을 좀 홀짝홀짝 마시다 보니까 그렇게 드라마틱하지 않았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려고 했지만 최선을 다하지 못한 결과치고, 그래서 아, 안 되겠다 해서 한 달을 좀 깔끔하게 쉬었어요. 한 달을 깔끔하게 쉬고 나고야도 여행을 갔다 왔죠. 제가 일본 여행을 갔다 오면서 아주 그냥 폭식을 하고 이월 삼일에 다시 시작을 했어요. 그때는 오십육 킬로그램 불었죠. 일 킬로그램가 불었고, 하지만 골격근은 그대로였는데 체지방이 딱 일 킬로그램가 정확하게 불었었네요.
그리고 삼월 사일 날 딱 결과를 보면은 체지방은 마이너스 일 점 칠 킬로그램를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엄청나게 드라마틱하게 제가 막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 막 이렇게 빠진 건 아니지만은 지속 가능한 식습관을 얻을 수 있었던 거와 그리고 나름 눈에 띄는 쉐입을 가질 수 있었던 거, 눈바디라든지 아니면 이런 얼굴의 그런 쉐입이라든지 조금 슬림해진 것 같아서 저는 꽤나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단백질 쉐이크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단백질 쉐이크를 무려 열세 가지를 <laughs> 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 개월 동안 맛보고 즐기고 하면서 열세 가지를 또 사다 모았습니다. 어떤 거는 진짜 맛이 없고 어떤 건 또 와 너무 맛있다 이런 걸 내가 마-, 먹어도 되는 건가 라는 속세의 맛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 요렇게 두 가지로 한번 나눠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성분이 가장 좋은 거 일 등이랑 그리고 어, 성분도 괜찮고 어쨌든 내가 앞으로 다시 단백질 쉐이크를 떨어져서 구매를 하게 된다면은 맛까지도 좀 내 취향이다 하는 거, 그러니까 맛있는 것들 해가지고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성분 일 등을 골라보자면은 어쨌든 단백질 쉐이크에서 또 다이어트의 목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탄수화물, 당이 낮아야 되고 단백질은 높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성분을 위주로 파악을 했을 때 가장 좋았던 거는 더단백의 곡물 맛이었습니다. 더단백의 곡물 맛이 탄수가 십일 그램, 당류가 영 점 오 그램, 단백질이 이십 그램이었어요. 제가 열세 가지의 제품들을 탄수화물, 당, 뭐 단백질 다 평균값을 냈을 때 탄수화물은 십오 그램, 당류는 삼 그램, 단백질이 십구 그램이 평균값이었거든요. 근데 다 평균 그 이상으로 좋았던 게 이제 더단백의 곡물 맛입니다. 근데 저는 맛이 좀 제 취향이 사실 아니어가지고 <laughs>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 주변에는 더단백 또 곡물 맛이 맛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성분은 어쨌든 가장 좋았다. 그리고 성분도 괜찮고 저는 맛이 좀 제 취향이었던 걸 한번 뽑아봤거든요. 탄수화물 평균값보다 낮은 것들을 추려보고 또 당류의 평균값 삼 그램보다 낮은 것들을 한번 추려봤고 단백질은 십구 그램보다 높은 것들을 이렇게 추려서 제가 컬러로 표시를 해놨었어요. 이 세 가지를 다 충족시킨 게 이제 잇더핏의 초코 곡물, 더단백 곡물. 맛으로 이 중에서 뽑자면 솔직히 이더핏 초코가 제일 그나마 맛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일 맛으로 따졌을 때 좋아하는 거는 꼬박꼬박 밤을 정말 좋아하는 맛이거든요. 꼬박꼬박 밤맛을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성분이 조금 아쉬워서 추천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프로티원의 흑임자와 녹차 맛을 개인적으로는 되게 또 맛있게 먹었습니다. 프로티원. 프로티원은 탄수나 당이 낮고 단백질은 우리 평균값보다 한 일 그램 정도 낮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합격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프로티원의 흑임자라든지 녹차 맛은 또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것들은 수치적으로도 그렇고 맛적으로 좀 제 입맛에 우선순위를 들지는 못해가지고 네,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딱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은 성분 일 등은 더단백 곡물 맛, 그리고 맛과 성분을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프로티원의 흑임자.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 그리고 녹차 맛도 되게 맛있어요. 말차 라떼 같은 맛이라서 거기다 얼음 동동 띄워서 먹으면 진짜 속세의 맛. 저는 모든 쉐이크는 우리 아몬드 브리즈를 unsweet 아몬드 브리즈를 타서 먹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운동을 했냐 또 중요하죠. 저는 운동을 그래도 일주일에 최소 세 번은 늘 꾸준히 하려고 하거든요. 그 중에서 제가 하고 있는 운동 자체가 어 약간 인터벌 트레이닝 같은 운동이에요. 요즘에 뭐 프사오라든지 좋은 습관이라든지 팀버핏이라든지 되게 다양한 브랜드들이 많잖아요. 제가 사실 이것도 컨텐츠로 만들고 싶어서 지금 다 좀 체험을 하고 있거든요. 일주일, 이 주씩 막 다 체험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딱 그 기간에 프사오를 체험을 했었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거의 프사오를 한 이 주차 때인가? 정말 빡세게 일주일에 한 네, 다섯 번 갔나? 해서 진짜 열심히 했었고, 그리고 그 외에는 제가 평소에 하고 있는 그 미시라는 엠아이아이티라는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딱 그 인터벌 트레이닝, 고강도, 고강도 트레이닝, 우리 박용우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고강도 트레이닝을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진행을 했고, 그리고 또 에프에스 팔이라는 프사오와 비슷한 결의 약간 필라테스지만은 좀 피트니스적인 필라테스 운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이 운동들 다 비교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좀 수요가 있을까요, 이거는? <laughs> 그리고 진짜 여기서 꿀팁을 드리자면 어, 스위치온 다이어트에서 이런 인터벌 트레이닝, 고강도 트레이닝을 해라라는 추천사항이 있고, 두 번째로 또 추천사항 중에 하나가 식사를 하고 바로 앉지 말고 자주자주 움직이고 한 이십 분 정도는 산책을 해라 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제가 또 겨울에 했잖아요. 밥을 먹자마자 갑자기 막 산책을 할 수 있는 그런 날씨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잠옷 입고 있는데 굳이 또 옷 갈아입으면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수를 구매를 했습니다. 보수, 비 오 에스 유, 보수라는 건데, 제가 또 필라테스 강사 출신이에요. 그것도 이제 캐나다 국제 자격증 스타 필라테스 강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강사 출신으로서 실제로 수업도 많이 했었던 도구인데, 제가 이거를 이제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면서 당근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만약에 지금 구매하실 분들은 당근 한번 검색해보세요. 진짜 당근에 많거든요. 그 중에서도 보수가 브랜드가 정말 많은데 저는 무조건 정품 보수를 사는 걸 추천드려요. 좀 저렴이 보수들도 센터에 있어서 막 여러 번 써봤지만은 아 이게 운동 효과가 진짜 좀 떨어지더라고요. 결국 보수라는 거는 밸런스를 좀 잘 잡게 하면서 코어의 힘을 정확하게 좀 쓸 수 있게 하는 게 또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정품과 저렴이와 확실히 차이가 있다. 그래서 전 정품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식사를 하시고 이 보수를 타는데 한 십 분은 우리 왼발부터 해가지고 그냥 계단 타듯이 스텝 타고, 그리고 십 분은 오른발로 해가지고 좀 좌우 밸런스가 맞게끔 타요. 그럼 이십 분이잖아요. 그냥 티비 보면서 타거든요. 진짜 땀이 쭉쭉 나요. <laughs> 땀이 쭉쭉 나고, 그리고 크게 뭔가 소음 걱정도 없고 해가지고 식사를 하시고 바로 앉기도 그렇고, 그리고 또 야외에 바로 나가서 산책하기도 그렇다 하시면은 이 보수를 구매해서 집에서 그냥 가볍게 트레이닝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보수는 이렇게 그냥 단순히 걷는 거 외에도 아주 다양하게 운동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고 풀어낼 수 있는데, 유튜브에 보수볼 운동이라고 치면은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걸로 좀 따라하시면서 홈트 하셔도 좋아서 보수 하나 이번 스위치온 다이어트 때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식단. 단백질 쉐이크도 중요하지만 이제 식단을 또 잘 지켜야 되잖아요. 막 허용식품이 있고 또 뭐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막 이렇게 달라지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은근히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단백질을 일단 식사에다 넣어야 되는데 단백질 식사가 뭐가 있을까라고 하면은 또 닭가슴살 고정적으로 생각나는데, 저는 진짜 닭, 닭가슴살을 약간 극혐하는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너무 다이어트 할 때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닭가슴살 진짜 질려버렸어. 그래서 전 닭가슴살 대신에 좀 먹을 수 있는 곳들을 막 찾았는데, 그럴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식단들, 제가 먹었던 것들, 쿠팡템, 컬리템 등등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주차 때부터 드셔보실 수 있는 게 이제 고등어가 있어요. 얘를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 짜잔. 이미 다들 알고 계시죠? 이거는 비비고 순살 고등어구이인데 너무 괜찮아요. 비비고 순살 고등어구이 정말 추천드려요. 이 친구 하나에 단백질이 십일 그램인데 물론 단백질 쉐이크에 비해서 되게 낮죠. 하지만 이런 영양성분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생선이 가지고 있는 정말 풍부한 영양성분들 있잖아요. 단순히 이렇게 수치로 표기할 수 없는. 그리고 어쨌든 일 주차 때부터 먹어도 된다고 하니까 그냥 간편하게 바쁘신데 요거 비비고 순살 고등어구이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많이 먹었던 또 레시피 중에 하나가 현미밥에다가 양배추도 허용식품이기 때문에 이 쿠팡에서 이렇게 채를 썬 양배추를 구매를 해요. 그래서 현미밥에다가 이 양배추를 넣고 참치 캔을 넣고 계란도 어차피 허용식품이라서 계란 후라이 하나에다가 들기름 같은 거 해서 그 비벼 먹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포만감과 지방을 조금 더 채워주기 위해서 이 아보카도 퓨레를 먹었어요. 짜잔! 이렇게 아보카도 퓨레인데 이런 식으로 한 팩에 이렇게 아보카도 펄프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얘를 하나 넣어서 지방의 밸런스까지 맞춰서 먹었어요. 식이섬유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까지 골고루 영양 성분을 다 섭취할 수 있는 황금 조합이라서 이 레시피 진짜 추천드릴게요. 이미 다들 다이어터라면 알고 계실 것 같지만, 그리고 이 주차 때부터는 자연 치즈를 먹어도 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때 제가 처-, 선택한 치즈, 일단 코스트코에 가면 치즈가 진짜 많잖아요. 저도 코스트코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요거는 아르티지아노 비노 로쏘 치즈라는 건데 영양 성분을 보면요, 되게 괜찮은 게 그냥 치즈랑 우유, 정제소금, 효소, 그리고 레드 와인이 살짝 들어가 있고 탄수 이 그램, 당류 이 그램, 지방 삼십일 점 일 그램. 근데 뭐 이런 지방은 또 건강한 지방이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판단을 했고, 단백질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십팔 점 일 그램. 하지만 이게 백 그램당 함량이라는 거, 백 그램당 함량인데 총 이게 사백오십 그램이다 보니까 탄수나 당은 훨씬 현저하게 또 낮아지겠죠. 그래서 박용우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자연 치즈와 가장 가까운 흡사한 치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를 어떻게 먹냐면 전자레인지에 한 구 초 정도 데-, 데우면은 진짜 쫀득하니 늘어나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랑 이제 이 주차부터 견과류랑 허용식품이 또 같이 풀리잖아요. 그래서 견과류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간식이어가지고 이렇게 드셔보시는 걸 진짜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탄수화물이랑 이제 다 허용이 될 때가 있잖아요, 점심에. 근데 아, 맨날 이렇게 비빔밥을 해먹는 것도 막 계란 후라이 하고 막 양배추 씻고 이러는 것도 좀 일이야. 제가 진짜 꿀템을 발견을 했습니다. 바로 컬리에서 파는 제품인데, 짜잔! 요 어리틀빗이라는 그 포케 같은 느낌의 샐러드예요. 맛이 다 굉장히 좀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를 냉동실에다가 두고 쟁여서 먹고 있고, 그래서 저는 또 이동할 때도 되게 많거든요. 제가 방송 일을 하다 보니까 차에서 시간을 진짜 많이 보내요. 그럴 때 그냥 이걸 데워가지고 차에다가 넣어뒀다가 뭐 쉬는 시간에 먹고, 좀 시간이 빌 때 식사 외부에서 하기 좀 부담스러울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얘를 먹곤 했습니다. 탄수화물이 보통 평균이 한 사십일 그램 정도 되는 것 같고, 식이섬유가 높은 거는 십이 그램 정도, 식이섬유 근데 십이 그램 정도면 진짜 높은 거거든요. 그리고 단백질도 높은 거는 이십 그램, 단백질도 이십 그램까지 높게 있으니까 웬만한 닭가슴살 하나 먹은 단백질을 채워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과 식이섬유, 탄수화물이 있지만 이 탄수화물이 귀리쌀이어서 좀 덜 부담스러운 탄수화물이다. 저는 여기다가요, 전자레인지에 데울 때 이 양배추 채 있죠. 이 양배추 채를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요. 그리고 비벼 먹어요. 그러면은 훨씬 포만감도 높아지더라. 그리고 식이섬유를 조금 더 많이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물론 가장 베스트는 이런 가공식품 없이 그냥 다 차려 먹는 게 가장 좋긴 하겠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식단을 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제가 그냥 다이어트를 하면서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면서 좀 계속 냉장고에 쟁여뒀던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스위치온 다이어트 후기를 마무리하며 저는 스위치온 다이어트 추천한다 안 한다? 추천합니다. 일단 식습관이 진짜 잡히는 게 저는 정말 좋았어요. 제가 원래 식욕이 엄청 많아서 그 삭센다까지 저는 처방을 받아서 지금 냉장고에도 삭센다가 있는데 삭센다까지 좀 맞아가면서 다이어트를 했던 사람인데 이게 당을 먹으면은 단 게 계속 계속 땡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밥 먹고 무조건 디저트를 노래를 부르던 사람이고 무조건 약과라도 달달한 걸 하나를 먹어야 되는 그런 사람인데, 그래야지 식사가 <laughs> 끝나는 사람인데 스위치온 다이어트 때문에 확실히 그런 식습관이 딱 변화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밥을 먹고도 이제 더 이상 뭔가 후식이나 군것질거리가 안 땡기는 게 스스로한테도 정말 정말 신기했습니다. 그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체지방 감소 그 이상의 가치가 있는 정말 다이어트, 좋은 식습관을 가질 수 있는 다이어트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아직 안 해보신 분이라면은 단백질 쉐이크 요즘 너무 맛있는 게 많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거든요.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몸 건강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죠. 그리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저처럼 그냥 족발도 먹으면서 하세요. <laughs> 물론 체지방 감소는 좀 떨어질지언정. 그래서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독자 이벤트 제가 안내 드릴게요. 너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선물을 준비했는데 제가 이 영상들을 좀 찍으면서 제가 깡추다 보니까 추천했던 제품들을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총 열다섯 분에게 선물을 드릴 예정이고요. 일단 제가 두피 관련해서 영상을 올렸을 때 막 그리고 또 선물 추천 영상에서 제가 선물 추천으로 꼽았던 르네휘테르 포티샤 세럼 세 분을 추첨을 통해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올리브영 그 세일 추천템에서 추천을 드렸던 그로우어스 트리트먼트, no wash 트리트먼트 세 분 추첨을 통해서 드릴 겁니다. 이건 너무 감사하게도 그로우어스 측에서 우리 깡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세 분을 감사하게도 드릴 수 있게 됐고요.
그리고 올리브영 컨텐츠에서도 소개를 해드리고 제가 클렌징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면서도 추천을 드렸던 일리윤 클렌징 워터폼 세 분 추첨을 통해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모카무스 메이크업을 할 때 썼던 루미르 팔레트 세 분을 통해서 드릴 겁니다. 루미르 팔레트를 응모하시는 분들은 어떤 컬러를 원하시는지 컬러 팔레트 명을 적어주시면은 제가 그 원하시는 컬러로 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올리브영 컨텐츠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루미르 립, 백화점 립 같다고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했던 그 립을 세 분을 드릴 겁니다. 컬러도 원하시는 컬러를 적어주시면은 그 컬러로 선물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내가 원하는 선물, 이 깡추에서 뭐 원하는 컨텐츠라든지 아니면 뭐 컨텐츠 중에서 조금 도움이 됐다거나 이런 애정 어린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선물 받고 싶은지랑 그리고 이런 애정 어린 댓글 많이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어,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발표를 할 거고요. 우리 기간은 지금 제가 언제 업로드를 할지 몰라서 이 업로드 날짜랑 기간을 이렇게 적어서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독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제가 천 명 구독자 이벤트를 열 수 있게 도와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제가 앞으로도 구독자 애칭도 정해야 되고 이벤트 할 일이 되게 많거든요. 만 명도 있을 거고 십만 명도 있을 거고요. 우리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서 저랑 같이 해주세요. 제가 뷰티 위주로 하고 있지만은 사실 뷰티 외에도 뭐 이런 다이어트 실생활도 있고, 또 제가 얼마 전에 너무 바빴던 이유 중에 하나가 부동산, 집 매매를 했습니다. <laughs> 뭐 그렇게 좋은 집은 아니지만 어쨌든 첫 자가를 갖게 됐는데, 그 집에서 제가 인테리어도 하고 또 인테리어를 하면서 진짜 애정을 담아서 가구라든지 소품이라든지 정말 정말 앞으로 돈 쓸 계획이 진짜 많거든요. <laughs> 돈은 없지만 그래서 이런 인테리어 관련해서도 또 많은 콘텐츠로 풀어볼 테니까 앞으로 저랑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날게요. 감사합니다.